못 봐주겠네 정말.
그지?
내가 잡고 말지.
도마뱀이다! 어, 저기에요, 저기!
여긴가? 찾았다. <laughs> 넌 이제 내 거거든. <laughs>
우람아, 스피노는?
여기에 있지.
그, 그 덩치에 엄청 잽싸더라.
<laughs> 난 서투른 도련님이랑은 차원이 다르다고. 자, 공룡 채집하자.
그래, 채집 광선. 오!
우와! 티토, 빨리 해!
그, 그, 알겠어. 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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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집 광선 발사.
공룡 채집! 잡았다!
아우, 토할 것 같아.
우람아, 성공한 거야. 멋지다.
그, 그야 당연하지. 이건 나니까 성공한 거야. <laughs> 해치워버리자. 피톤 스피너.
스피너!
에? 타이니소어 카! 우와, 스피노사우루스가 저 공룡보다 두 배는 크다.
그럼 쉽게 이기겠는걸?
좋아, 이걸로 쓰러뜨려주지. 멈추지 않는 공격, Ultimate Attack!
방어가 강력해서 공격이 통하질 않아.
저걸 어떻게 뚫지? 지금은 공격 카드를 써도 큰 충격을 못 줄 것 같은데. <laughs> 스피노사우루스 잡아서 내던져버려!